침묵하지 못할 바에는 침묵보다 더 나은 말을 하라. 샘 레이븐은 이렇게 말했다. 현명해지기는 아주 쉽다. 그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 중에 바보 같다고 생각되는 말을 하지 않으면 된다. 말을 배우는 데는 2년이 걸리지만 침묵을 배우는 데는 60년이 걸린다는 이야기가 있다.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면 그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는 이청득심을 명심하고 항상 침묵과 경청을 습관 들여보자. 침묵은 금이니 침묵을 지키기 어려울 때는 다이아몬드 같은 말을 하라.